봄태양과
함께하는 여행 가시죠.
안녕하세요. 봄태양 아빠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트레이더스를 갔잖아요. 트레이더스 가서 우리 애들 거 등산 스틱 산 거를 영상을 올렸어요. 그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제가 요거를 다시 한번 리뷰하려고 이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. 그때 말했을 때 제가 이런 말 했죠. 제가 정말 이게 오래 썼는데 괜찮더라고요. 괜찮고 좋아서 우리 애들 것도 다시 한번 산다고 해갖고 트레이더스 가서 진짜 여기 재고가 있길래 바로 샀습니다. 자, 요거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게요. 사이즈는 이게 접었을 때는 62cm고 폈을 때 135cm입니다. 폈을 때는 135cm고요. 무게는 210g이에요. 정말 가볍죠? 그리고 손잡이 부분 뭐 이렇게 보시면 손잡이 부분 옆에 쿠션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폴대 부분은 다 카본입니다. 가볍고 튼튼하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게 보이시죠? 손잡이도 되게 부드럽고 이제 파지하기 딱 좋게 쿠션감도 있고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 한번 펴볼게요. 보통 그냥 돌려서 하는 게 많죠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보시면 자기 숫자 보이시죠? 자기가 어느 정도 생각해 놓으시고 잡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높낮이 그냥 여기를 접으면 잡힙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기본적으로 그냥 1번 한번 가시고요. 여기는 다 아실 거예요. 그냥 일반 트레킹 할 때는 자기 센치 이렇게 해주시고, 저는 115 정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집어넣고, 여기 부분은 딱 이럴 때 쓸 때 편한 것 같아요. 내려갈 때는 이렇게 한 두 칸 정도 더 길게 잡습니다. 그리고 올라갈 때는 조금 좀 짧게, 하나 정도 좀 짧게 하고요. 그리고 평상시 때는 제가 원래 했던 그 기준대로 이렇게 잡아놓으면 쉽게 이렇게 돌려서 막 빼고 이렇게 맞춰서 다시 또 꽉 조이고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쉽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요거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. 등산 가고 백패킹 갈 때 이렇게 이거 사용하고 있고요. 우리 애들 거 이번에 산 거 한번 뜯어볼게요. 구성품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? 자, 이렇게 박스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어느 잡이다, 손잡이다 뭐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밑에 보이시죠? 밑에 뚜껑 마개하고 요거 눈 올 때 넓은 거거든요. 요거예요. 요거 넓은 거, 평상시에는 좁은 거. 그 다음에 폴 뒤에 잡아줄 수 있는 여기 앞에 기구 하나 있고요. 요 두 가지 종류로 있습니다. 마개가 일자 마개하고 이렇게 트레킹 일반 요거 데크 할 때 쓰면 되나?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여기 가위 갖다 좀 자르겠습니다. 잘랐고요. 요 스틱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열어볼게요. 오, 그냥 다 뜯어버려야 되네. 요 구성품은 제 거랑 똑같은데 요 앞에 마개가, 요 마개가 그냥 일자 일반적인 마개고요. 이건 우리 애들 줄 거예요. 이거 지금 안 뜯고 계속 놔두면 또 안 쓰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저는 뭐 사면 바로 뜯어요. 쟁겨놓진 않는데. 이렇게 해서 있고, 여기 보시면 폴을 잡는 데예요. 이렇게 가운데로 잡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. 요거는 그거 같아요. 데크나 나무 있는데 찍히잖아요, 앞에 쇠. 그래서 요거 끼고 데크용인 것 같아요. 아니면 일반 바닥 딱딱 소리 나잖아요. 그래서 돌바닥은 딱딱 소리 나니까 요거 껴서 하는 거고요. 얘는 안 쓸 거예요. 눈 올 때 쓰는 거거든요. 눈 올 때 쓰는 거니까 한겨울에 쓸 이유가 있긴 한데 웬만하면 안 쓸 것 같아서 이거는 잠깐 집어넣을게요. 그리고 요거는 장착을 지금 해야 돼요. 저 앞에 보이시죠? 저런 것처럼 여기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. 장착할게요. 이렇게. 아, 또 초보 같은 짓을 했네. 자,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끼면 되거든요. 여기 하늘로 볼 수 있게 하나 이렇게 해놓고 위로 놓고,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일반 등산할 때는 이렇게 집어넣을 거고요. 이렇게 할 거고, 한번 요거 큰 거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이건 눈에서 할 때, 눈밭 할 때 눈 위에서 찝어주는 거거든요. 엄청나네요. 크기 차이가 뚜렷합니다.
자, 요 정도 차이가 나네요. 요 정도. 어마무시하게 차이 나죠? 눈 할 때 꽉 잡아줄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다시 그냥 집어넣을게요. 눈 올 때만 쓴 거니까요. 요 등산 스틱은 마무리 짓게요. 요거는 이제 우리 애들 용이니까요. 되게 가벼워. 이것으로 마칠게요. 지금 밤이거든요. 자야죠. 안녕히 주무시고요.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 다음에 사랑하시고요. 자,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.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. 오로나민 오로나민 오로나민C.
하루 생기영양 다 들었다. 오라민.